기어헤드 네이션입니다. 오늘은 혼다의 상징적인 모델 별표 별표 시빅, 시빅, 별표 별표 이 전혀 새로운 모습으로 돌아온 소식을 준비했습니다. 시빅은 오랫동안 합리적인 가격, 안정적인 성능, 그리고 꾸준한 신뢰성으로 사랑받아온 글로벌 베스트셀러 모델이죠. 그런데 이제 혼다는 단순한 세단을 넘어 캠핑과 아웃도어 라이프스타일까지 품을 수 있는 캠퍼밴 버전을 선보였습니다. 그 이름은 바로 이천이십육 혼다 시빅 캠퍼밴. 이 차량은 도심에서의 효율적인 이동수단으로도 완벽하고 동시에 장거리 여행이나 차박 캠핑까지 소화할 수 있는 다재다능한 모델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이천이십육 시빅 캠퍼밴의 익스테리어, 퍼포먼스, 인테리어, 안전 사양, 가격까지 세세하게 파헤쳐 보겠습니다. 보고 있는 자동차 익스테리어, 익스테리어. 이천이십육 시빅 캠퍼밴의 외관은 한마디로 스포티함과 실용성의 융합입니다. 먼저 전면부부터 보겠습니다. 혼다 특유의 샤프한 엘이디 헤드램프와 그릴이 강렬한 인상을 주고 있습니다. 기존 시빅의 세련된 세단 라인을 유지하면서도 범퍼 하단에는 캠핑과 아웃도어 환경에 맞게 내구성을 강화한 skid plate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측면부는 기존 시빅과 가장 큰 차별점이 보이는 부분입니다. 루프 팝업 시스템, 전동식으로 작동하며 펼쳤을 때는 실내가 일 점 오 배 넓어지는 효과. 루프 상단 태양광 패널, 일 킬로와트 급 발전 가능. 오른쪽 화살표 조명, 전자기기 충전에 활용. 슬라이딩 도어 적용, 도심 주차장, 캠핑장 어디서든 편리한 승하차 가능. 하단 모듈형 수납 박스, 캠핑 테이블, 의자, 작은 취사도구를 넣을 수 있는 구조. 후면부 역시 완전히 새롭게 설계되었습니다. 테일게이트는 위로 크게 열리고 그 아래쪽에는 작은 야외 주방 모듈을 확장할 수 있는 공간이 숨어 있습니다. 싱크대, 인덕션 버너, 그리고 기본 수납 서랍이 후면 구조에 통합되어 있어 언제든 바로 조리할 수 있죠. 전체적인 크기는 기존 시빅보다 조금 더 높아지고 넓어졌지만 여전히 도심 주행에 부담 없는 크기라서 데일리 카 플러스 캠퍼밴 두 가지 용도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톱니바퀴 퍼포먼스, 퍼포먼스. 혼다는 시빅 캠퍼밴에 세 가지 powertrain을 준비했습니다. 하이브리드 모델 이, 영 리터 가솔린 엔진 플러스 전기모터 조합, 시스템 출력 약 이백 마력, 복합 연비 십팔에서 리터당 이십 킬로미터, 장거리 주행에서 탁월한 효율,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피에이치이브이, 전기 주행거리 약 구십 킬로미터, 도심에서는 이브이처럼, 장거리에서는 하이브리드처럼 사용 가능. 캠핑장 주변에서 조용히 주행할 수 있어 친환경 캠핑카, 로도 손색 없음. 전기차, 이브이, 배터리 장착, 일 회 충전 주행거리 약 사백팔십 킬로미터, 초급속 충전, 이십 분 만에 십 퍼센트 오른쪽 화살표 팔십 퍼센트 충전 가능.
브이엘, Vehicle to Load 기능 지원. 오른쪽 화살표 캠핑장에서 전기밥솥, 조명, 노트북, 심지어 전기난로까지 연결 가능. 주행 감각 역시 혼다입니다. 캠퍼밴은 둔하다 는 편견을 깨기 위해 섀시와 서스펜션이 정교하게 튜닝되었습니다. 전륜구동, 에프더블유디, 기본, 에이더블유디 옵션 선택 가능. 오른쪽 화살표 눈길, 산길, 모래밭에서도 안정적인 주행. 캠핑 장비를 가득 싣고 달려도 흔들림을 최소화하는 강화 서스펜션 적용. 즉, 단순히 캠핑만 위한 차가 아니라 혼다답게 운전하는 즐거움도 놓치지 않은 것이 특징입니다. 소파와 전등 인테리어, 인테리어. 이제 실내를 살펴보겠습니다. 시빅 캠퍼밴의 가장 큰 매력은 작지만 알찬 공간 활용입니다. 낮에는 거실 모드로 변환할 수 있습니다. 이 열 좌석을 회전시켜 테이블과 마주보게 배치하면 작은 라운지가 완성됩니다. 밤에는 침대 모드로 전환 가능하며 성인 두 명이 충분히 잘 수 있고 루프탑 텐트를 펼치면 최대 사 인까지 취침이 가능합니다. 가족 단위 캠핑객에게 안성맞춤이죠. 주방 모듈은 후면에 숨어 있습니다. 슬라이딩 싱크대, 인덕션 버너, 삼십오 리터 소형 냉장고, 기본 수납 서랍, 또한 실내 곳곳에 유에스비 씨 포트와 이이공 브이 전원 콘센트가 배치되어 있어 전자기기 충전이 편리합니다. 디지털 편의 기능도 강화되었습니다. 십이, 삼 인치 디지털 계기판, 십오 인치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 혼다 에이아이 음성인식 오른쪽 화살표, 에어컨 켜줘, 내비 시작 등 자연어 제어, 무선 애플 카플레이 ampersand 안드로이드 오토 지원, 실내 ambient light 오른쪽 화살표 야간 캠핑 감성 강화. 이 모든 것을 종합하면 시빅 캠퍼밴의 실내는 차 안에서 머무는 시간도 즐겁다 는 경험을 주는 공간이라 할 수 있습니다. 방폐 안전사양, Safety Features. 안전사양은 혼다의 최신 기술인 별표 별표 혼다 센싱 삼백육십 도 별표 별표 이 기본 탑재됩니다. 차선 유지 보조, 엘케이에이, 고속도로 주행 보조, 에이치디에이, smart cruise control, 적응형, 긴급 자동 제동 시스템 오른쪽 화살표 보행자, 자전거, 오토바이까지 감지, 사각지대 경고 ampersand 후방교차 충돌 방지, 삼백육십 도 카메라 플러스 자동 주차 기능, 특히 캠퍼밴 전용 안전 기능도 있습니다. 차내 코 감지 센서 오른쪽 화살표 장시간 차박 시 환기 필요 여부 경고, 화재 감지 센서 오른쪽 화살표 전기 기기 사용 중 이상 발생 시 알림, 배터리 보호 구조 오른쪽 화살표 충돌 시 화재 위험 최소화, 차체 강성 역시 기존 시빅 대비 십 퍼센트 이상 강화되어 충돌 안전성이 한층 높아졌습니다. 돈주머니 가격, Prices. 이제 가격대를 살펴보겠습니다. 하이브리드 모델 약 사천이백만 원부터, 피에이치이브이 모델 약 사천팔백만 원부터, 이브이 모델 약 오천오백만 원부터, 풀옵션, 루프탑 텐트 플러스 주방 모듈 플러스 브이엘 패키지 포함 약 육천삼백만 원 예상.
이는 일반 에스유브이보다는 다소 높은 가격대지만 데일리 카와 캠퍼밴을 동시에 해결할 수 있다는 점에서 상당히 경쟁력 있는 포지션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이천이십육 혼다 시빅 캠퍼밴을 깊이 살펴봤습니다. 혼다는 시빅이라는 글로벌 베스트셀러에 캠핑 기능을 더해 새로운 시장을 개척했습니다. 도심에서는 효율적인 데일리 카, 주말에는 자유로운 캠핑카, 단 한 대로 두 가지 삶을 동시에 누릴 수 있는 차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이 차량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의견을 남겨주시면 저도 재미있게 읽어보겠습니다. 저는 기어헤드네이션이었고요. 오늘 영상이 유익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